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저신다 아던 총리는 오늘 호주 총리인 앤서니 알바니즈와 함께 그의 선거 이후 첫 공식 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알바니즈의 노동당은 지난 오월 호주 연방선거에서 승리하여 자유국민연합으로부터 정권을 잡았습니다. 두 정상은 지난밤 시드니에서 비공식 만찬을 위해 만났으며 아던은 양자 간 격의 없이 더 깊은 논의를 할 수 있는 기회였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의제에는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의 영향력, 미국의 인도 태평양 경제체제, 오커스 동맹 등 많은 의제가 있을 것입니다. 아던 총리는 이번 회담이 최근 몇 년 동안 어려웠던 Trans-Tasman 관계의 요소들에 대해 새로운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생활 물가가 계속 오르는 가운데 영국의 최대 전력회사 중 하나인 옥토퍼스 에너지가 저렴한 전력 공급을 약속하며 뉴질랜드에 상륙했습니다. 뉴스허브에 따르면 옥토퍼스 에너지는 모든 소비자들에게 반값 야간 요금을 약속하는 등 저렴한 가격의 전력 공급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옥토퍼스 에너지는 전력을 많이 쓰지 않는 소비자들에게는 일일 고정요금도 적용하지 않을 것이라며 뉴질랜드에서 이런 전력 상품을 내놓은 것은 자신들이 유일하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출범한 옥토퍼스 에너지는 영국은 물론 미국, 독일, 호주, 일본 등에서 사업을 확장해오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에너지 가격 비교 사이트 파워스위치의 폴 퍼지 매니저는 옥토퍼스 에너지를 파워스위치 서비스에 포함시킬 수 있게 돼서 기쁘다며 새로운 전력 소매 업체가 시장에 뛰어든다는 것은 더 많은 경쟁을 의미하는 것으로 소비자들에게는 좋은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옥토퍼스 뉴질랜드의 소비자 담당자 마거릿 쿠니는 비용 절감 혜택을 뉴질랜드인들에게 돌려줄 것이라며 옥토퍼스의 소비자들은 밤새 난방기를 켜놓아도 절반 가격 요금만 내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옥토퍼스 에너지는 성명에서 첫 십이 개월 동안 소비자들에게 이전보다 적은 전력 요금을 보장할 것이라며 만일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오십 달러와 차액을 돌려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별을 관측하는 사람들은 이번 달에 다섯 개의 행성과 달의 정렬을 볼 수 있는 드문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보기 드문 광경으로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이 태양으로부터 순차적으로 달을 따라 정렬됩니다. 키위들은 이번 금요일부터 태양계에서 가장 작은 행성인 수성이 지평선에 있는 다른 네 개의 행성과 합류하는 행성의 정렬을 금요일부터 보기 시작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별을 관측하는 사람들은 쌍안경과 탁 트인 전망으로 일출 약 삼십 분 전에 이 희귀한 정렬을 볼 수 있습니다. 별을 관찰하는 사람들은 또한 칠월 중순에 슈퍼문과 델타 아쿠아리드 유성우를 볼 수 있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Jetstar 항공은 생일 친구들에게 무료 항공편을 제공함으로써 뉴질랜드에서의 국내선 비행 십삼 주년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Jetstar는 유월 십일에 태어난 십팔 세 이상의 모든 키위들에게 항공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백 달러 Jetstar 바우처를 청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행사를 축하하고자 하는 다른 모든 사람들은 현재 운영 중인 Jetstar의 생일 세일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행사에는 라로통가와 호주를 포함한 국내외 열여섯 개 노선의 저렴한 운임이 포함됩니다. Jetstar의 생일 세일 요금에는 오클랜드에서 크라이스트처치까지 이십오 달러, 오클랜드에서 시드니까지 백삼십구 달러 등 국내선 이십사 달러, 국제선 백이십오 달러부터 구입 가능합니다. Jetstar의 생일 경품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 금요일 오전 열두 시 일 분에 시작되며 당일 자정에 종료됩니다. 유월 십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십사 시간 안에 백 달러짜리 항공권 바우처를 받을 수 있도록 응모할 수 있으며 근무일 기준 십 일 이내에 바우처를 받을 수 있다고 회사는 발표했습니다. 인력 채용회사 헤이즈는 고용주의 팔십팔 퍼센트가 내년에 급여를 인상할 의향이 있다는 설문조사를 발표했습니다. 이 수치는 작년에 육십칠 퍼센트에서 증가한 것이며 일반적으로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헤이즈 샐러리 가이드에 따르면 고용주의 삼십칠 퍼센트는 기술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코비드 십구 이후 해외로 향하는 뉴질랜드인들의 흐름을 막기 위해 삼 퍼센트 이상 인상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얀 티네티 교육부 장관은 이천십오 년 이후로 학교 출석 상황이 너무 악화되어 새로운 목표 달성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작년에 학생 다섯 명 중 세 명이 학교에 정기적으로 출석했으며 이는 학교를 이 주에 하루 정도 결석한 것입니다.
새로운 목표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칠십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에는 칠십오 퍼센트의 정규 출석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결석과 무단 결석을 줄이기 위한 목표도 설정됐습니다. 이유 없는 결석에 대해선 학생 결석 당일 학교가 가족과 접촉하며 한 학기에 다섯 번의 부당한 결석 후에는 개입을 시작하여 이천이십사 년까지 구십오 퍼센트를 목표로 교육계와 협의할 계획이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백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칠 원 오십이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십오 원 오십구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구십구 원 사십오 전입니다.